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17장입니다. 하나님이 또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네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아브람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아브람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이스마엘에 대하여는 내가 네 말을 들었나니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매우 크게 생육하고 번성하게 할지라. 그가 12두령을 낳으리니 내가 그를 큰 나라가 되게 하려니와 내 언약은 내가 내년 이 시기에 사라가 네게 낳을 이삭과 세우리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 본문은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하며 시작하고 있습니다. 또라는 표현 속에 이전 본문과 연속성을 우리에게 강조해주고 있죠. 앞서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같은 언약을 재확인하십니다. 아브라함을 처음 부르셨던 12장에서부터 주셨던 같은 언약을 25년이 지난 17장에서도 다시 한번 똑같이 주십니다. 그런데 그 같은 언약을 확인하기 위해서 새로운 증표들을 주셨죠. 새 증표로는 새로운 아브라함에게 새로운 이름을 주셨고 또 그 몸에 할례를 새기라는 명령을 주셨습니다. 이름과 할례는 좀 공통점이 있는데요. 첫 번째, 내 몸에 새기는 증표입니다. 이름은 뭐죠? 다른 사람이 나에게 부르면서 내 귀에 새기는, 아, 내가 아브람이 아니구나, 아브라함이구나. 내가 그냥 한 가족의 큰아버지 정도가 아니라 여러 민족의 아버지이구나 라고 계속해서 내 귀에 새기는 증표이죠. 할례는 내 몸 어디에 새깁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언약의 자손을 낳는 내 생명의 씨앗, 그 씨앗을 저장하는 부분에 새기는 증표입니다.
또 이름과 할례는 서로 주고받는 증표이죠. 내가 내 이름을 스스로 부르지 않습니다. <laughs> 그렇죠? 누가 내 이름을 불러줍니다. 상대가 내 이름을 불러줍니다. 그러면서 받는 아브라함만이 아니라 아브라함이라고 불러주는 아내 사라나 다른 종들 역시도 아, 저분을 통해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세우시는구나 하고 서로 주고받고 새기는 것입니다. 할례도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죠. 부모가 새로 태어나는 언약의 자손에게 주는 것입니다. 또 자녀 입장에서는 받는 것이죠. 자, 이것 이름도 부르고 받고 할례도 주고 받고 하나님의 언약의 증표마다 하나님은 공동체를 생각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17장 15절부터 21절까지 본문에서도 하나님은 또 다른 새로운 증표를 주세요. 15절에 보면 이제 아내 사래에게 새로운 이름의 증표를 또한 주십니다. 사래가 아니라 사라라 하라. 그저 한 가족의 존귀한 어머니 정도가 아니라 그 의미가 16절에 드러나죠. 민족의 어머니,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된다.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온다입니다. 그런 면에서 아브라함은 새로운 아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 민족의 조상, 또 사라는 새로운 하와라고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여러 민족의 조상 어머니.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사라를 통해서 새로운 인류 공동체를 시작하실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이 새로운 인류의 특징은 무엇이냐? 15장 6절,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더라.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을 하나님 그대로 인정하는 자들의 공동체. 첫 아담과 하와 같이 하나님을 믿지 못했던 그런 자들의 공동체가 아니라 아브라함과 사라처럼 하나님을 믿는 자들의 새로운 인류 공동체. 하나님은 그렇게 아브라함과 사라를 새로운 아담과 하와로 세우셨던 것입니다. 오늘 흥미롭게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은 이런 새로운 이름 증표와 함께 하나님의 동일한 약속도 더 구체화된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무엇이 구체화되었는가 보면 아브라함의 상속자를 낳을 어머니를 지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12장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상속자를 주신다는 약속은 계속해서 주셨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자식이다. 그런데 그 어머니가 누구인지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사실 한 번도 밝히지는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16절을 보시면 사라에게 복을 주신다. 그가 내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라며 지금 사라를 주목하고 계십니다. 이에 아브라함은 17절에 보면 엎드렸다 하였죠. 엎드린다라는 것은 이 약속을 믿는다는 제스처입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흥미로운 표현이 있는데 엎드려 웃으며라고 했습니다. 엎드리긴 했는데 웃음이 피식 나온 것이었죠. 그 마음속의 생각 때문이었는데요. 뭔가 아내가 가득 차면 무언가 나오지 않습니까? 앞으로 나오든 뒤로 <laughs> 나오든 뭔가가 나옵니다. 그런데 무슨 생각이었습니까? 아, 100세 된 내가 어떻게 자식을 낳을까? 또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그 마음속의 생각을 숨기고자 하나님 앞에서는 딴 말을 합니다. 뭐라고 했죠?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서 살기를 원하나이다. 18절. 이스마엘은 사라의 여종 하갈에게서 난 자식입니다. 하지만 아버지가 아브라함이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자기의 법적 상속자로 세우면 세울 수 있는 자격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한다라는 것은 그건 불가능하니까, 사라가 아이를 낳기는 불가능해 보이니까 이미 낳은 이스마엘을 상속자로 삼으면 됩니다라고 대안을 제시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어지는 9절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대꾸를 하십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한 이스마엘에 대한 말만이 아니라 그가 속으로 웃었던 그 생각에 대해서도 하나님은 아시고 대꾸를 하세요. 이 과정에서 하나님의 약속이 보다 더 구체화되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아브라함이 웃은 부분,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할까라는 그 생각에 하나님은 19절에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오히려 아이의 이름도 주시고 또 이름이 남자 이름이니까 성별까지도 구체적으로 가르쳐 주십니다. 그 아이의 이름을 이삭이라고 지정해 주십니다. 또 다음에 아브라함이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합니다라고 대꾸한 말에 대해서 하나님은 20절에 이렇게 반응하시죠. 이스마엘이 언약의 상속자가 아님을 구체화해 줍니다. 그래, 이스마엘도 복을 받을 거야. 큰 나라를 이룰 거야. 하지만 거기까지 너의 장자, 언약의 상속자는 아니라 라고 오히려 구체화시켜 주십니다. 21절에 분명하게 못을 박으시죠. 우리 다 함께 읽어보실까요? 시작. 내 언약은 내가 내년 이 시기에 사라가 네게 낳을 이삭과 세우리라. 다시 한번 21절에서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약속하신 것들을 집약해서 확인을 시켜주시죠. 내 언약은 사라가, 그렇죠. 사라가 네게 낳을 누구? 이삭과 세우리라. 근데 여기에 보면 하나 더 구체적으로 약속하시는 것이 있어요. 무엇에 대한 것입니까? 시기에 대한 것까지 구체적으로 약속을 주십니다. 내년 이 시기. 오늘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면 흥미로운 양면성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 큰 민족, 새 인류를 이루신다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크고 원대한 하나님의 약속. 이 약속에 대해서 아브라함은 12장 처음부터 17장 지금까지 엎드려서 계속 받아왔어요. 무슨 말이에요? 의심하지 않고 믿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약속이 이제 90세나 된 자기 아내 사라를 통해 이루시겠다라는 약속에 대해서는 그는 속으로 웃었습니다. 잘 믿을 수 없었다는 거죠. 그리고 보다 현실적인 대안, 이스마엘을 대안으로 제시합니다. 좀 흥미롭지 않나요? 원대하고 큰 약속에 대해서는 오히려 믿기 어려울 텐데, 그것은 그대로 믿고, 그런데 그것을 이루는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는 믿지를 못해요. 추상적인 것에 대해서는 잘 믿었는데 멀리 이루어진, 먼 미래나 이루어질 추상적인 약속에 대해서는 잘 믿었는데 내 눈앞에 이루어지는 구체적인 약속에 대해서는 믿지 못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믿음에 대해서 한번 다시금 생각해 보게 돼. 우리도 어쩌면 하나님의 나라, 죽음 후에 부활, 이런 먼 미래에 있는 것들, 지금 당장 보이지 않는 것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잘 믿지만 내 삶에 구체적으로 말씀하시고 구체적으로 약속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오히려 믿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는 것은 아닌가 한번 돌아보는 지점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더 흥미로운 것은 이에 대해서 하나님이 꾸짖지 않으세요. 너 왜 웃어? <laughs> 라고 화를 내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러한 아브라함의 아직 온전치 못한 믿음에 대해서, 특별히 <clears throat> 내 삶의 바로 앞에 놓여 있는 어려움과 <clears throat> 믿기 어려운 부분들에 대해서 더 구체적인 증거와 약속들을 제시해 주십니다. 이름을 주시고 또 이름에 담긴 성별도 약속해 주시고 무엇보다 시기를 주시며 다른 무엇보다 그 아이의 아버지가 누구이고 어머니가 누구일지를 분명하게 제시해 주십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아브라함의 믿음이 더 온전해진 것을 다음 주 본문 첫 절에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다음 주 본문 첫 절인데요. 23절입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날에 그 아들 이스마엘과 집에서 태어난 모든 자와 돈으로 산 모든 자 곧 아브라함의 집사람 중 모든 남자를 데려다가 그 포피를 베었으니, 그리고 아브라함 자신도 자기의 포피를 베고 할례를 했는데 그 포피를 벤 때는 99세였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할례를 행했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다라는 증표입니다. 그래서 순종했다. 자기 몸에서 이제 새로운 이름을 받은 아브라함과 새로운 이름을 받은 사라가 이제 하나님의 약속대로 첫 상속자를 낳을 건데, 그 낳는 순종의 행위에서 그 가장 상징적인 몸의 부분, 약속의 상속자를 낳을 그 씨앗, 그 부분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구별되게 표시했다. 거기에 하나님의 약속의 증표를 새겼다. 이것은 사라를 통해서 아들 이삭이 나올 거라는 것을 믿었다는 반증이기도 한 것입니다. 현실적인 부분에서 아브라함의 믿음이 온전치 못한, 웃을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었지만 하나님이 더 구체적으로 이름을 주시고 시기를 주시고 사라가 낳을 것이다 라는 하나님이 주신 더 구체적인 증표, 이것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온전케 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토록 하나님은 더 구체적인 계시, 더 구체적인 은혜로 우리의 믿음을 온전하게 하시는 것을 아브라함을 통해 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큰 역사에서만 주님이 아니시라 우리 삶에 일어나는 작은 역사에서도 주님이신 줄을 우리는 인정합시다. 하나님은 목표에서만 주님이 아니시라 그 목표를 이루는 방법에서도 주님이심을 인정합시다. 아, 하나님 그 목표 주신 거 감사해요. 그 방법은 우리가 이뤄가겠습니다. 이스마엘을 통해 이뤄가겠습니다. 이것이 아니죠. 목표를 주신 하나님은 방법에서도 하나님이십니다. 목적지를 주신 주님이실 뿐만이 아니라 그 목적지를 가는 길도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주님이신 줄을 우리는 인정합시다. 하나님은 시작부터 끝까지 지금까지 더하는 은혜로, 더하는 증표로 말미암아 우리의 믿음을 완성시켜 주시는 신실한 아버지입니다. 그 아버지이심을 이 시간 기억하고 우리도 함께 기도합시다. 우리에게 더 구체적인 은혜, 더 구체적인 믿음의 증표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온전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 자신과 또 우리 주변에 함께 기도해 줘야 되는 사람들, 형제 자매들, 그리고 우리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구체적인 계시, 구체적인 은혜의 증표 주셔서 우리의 믿음 더 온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